어, 현관문을 열었고요. 현관문 열어서 보시면 신발장 들어가 있고요. 띄움시공 되어 있습니다. 어, 요즘 띄움시공 많이 되어 있죠. 그 다음에 삼 단 미닫이 중문 들어가 있고 일괄소독기 들어가 있고요. 오른쪽 면으로는 주방이고요. 어, 주방 옆에 보시면 이렇게 장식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수납 공간이 꽤 많죠. 어, 주방도 좀 독특하게 생겼지만 왼쪽 부분은 거실입니다. 거실이고 남향집이다 보니까 해가 매우 깊숙하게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. 지금 커튼을 쳐놨는데도 어, 깊숙하게 들어오고 있고요. 어, 주방 먼저 모습을 볼게요. 주방 모습 보면 좀 심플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에어컨 세 개가 지금, 아, 냉장고 세 개입니다. 에어컨 세 개 아니라 냉장고 세 개가 지금 옵-, 기본 옵션으로 되어 있고요. 어, 아일랜드 식탁 밑에 보시면 이제 수납 공간 할 수 있는 공간들도 많고 지금 인덕션 설치되어 있고 상구 가스레인지 설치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주방 창도 있다 보니까 되게 널찍하게 잘 되어 있죠. 환기 같은 거 엄청 잘 될 것 같고요. 어, 제일 장점은 주방 옆에 베란다가 들어가 있다는 거죠. 어, 베란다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제 어머님들이 엄청 좋아하는 집이고요. 집 자체도 되게 깔끔하고 인테리어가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는요. 이게 아기자기하고 좀 이쁘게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집이 너무 이뻐요. 여기는요. 그리고 안방 한번 들어가는데 안방도 좀 독특한 게 어, 침대를 벽에 붙여놓은 게 아니라 가운데 놓기 때문에 어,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꽤 많죠. 집에 사용할 수 있는 공간들이 꽤 많아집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 지금 안방 화장실 같은 경우도 다른 곳하고 좀 많은 차이점이 있는 게 타일이 이제 회색 타일이 아니라 어, 요런 타일으로 지금 되어 있다는 게 좀 장점이죠. 다르죠. 그리고 보시면 중간방 같은 경우는 서브방 원인데 남향으로 되어 있고 크기도 성인 자녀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어, 꽤 넓은 방입니다. 여기도요. 그 다음 서브방 이를 가시면 서브방 이는 중간방보다 조금 작은 방이며 지금 베란다 같은 경우도 지금 붙어 있고 여기가 남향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세탁기 놓고 이제 빨래 말릴 때 너무 좋으실 것 같아요. 그리고 집 자체가 막힘이 없다 보니까 이제 해가 엄청 깊숙하게 잘 들어오는 상황이어서 빨래 엄청 잘 마르실 거예요. 아, 집은 진짜 이쁘네요. 그리고 화장실. 어, 요즘은 그레이색으로 이제 인테리어를 많이 하는데 좀 화장실이 더 이쁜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해놓으니까. 어, 보시면 지금 수납 공간도 충분히 있고요. 화장실 해바라기 샤워기 들어가 있고 샤워부스 설치되어 있고요. 어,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이 집에 관해서 영상을 완료하겠습니다.